안녕하세요, 고수익입니다. 곰믹스 프로 무료 영상 제작하는 어플입니다. 오늘 하게 된 이유는 뭐냐면은 영상을 만들었는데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수정하고 싶을 때 요거 자 볼게요.
원래 근데 삼토바이가 좀 사고가 많이 나.
이 원래 있던 영상이 소리가 너무 작아가지고 좀 키워서 봤더니 이제 마지막 부분에 소리를 안 줄이고 그냥 넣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거 다시 만들어야 되겠다. 근데 다행히 저장을 해놨어요. 여기 자 보시면은 불러오기, 여기서 아파트 놀이터 삼토바이, 예, 요거를 불렀습니다. 예, 미리 저장을 해놓으면은 되는데 저장이 안 되면 이거 다시 만들어야죠. 어, 볼륨을 좀 줄이려고 하는데, 네, 이게 마음에 안 들었어요. 이게 너무 크니까. 자, 볼륨 여기 줄이는 데 있는데 이렇게 하고 좌클릭.
나 뭐야? 나 밥 먹고 가게.
이래도 조금 큰 것 같아가지고 여기다가 정확하게 한 요 정도?
나 밥 먹고 가게.
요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,
밥 먹고 가게.
네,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다시 다른 이름으로 저장, 완성이라고 적을게요. 아, 이거 안 해놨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응? 아, 이게 다시 돌려보는데 그냥 올릴까 하다가 다시 한번 검토를 해봤어요. 검토를 해봤는데 이 부분에서 너무 소리가 큰 거야. 요 정도면은 적당한데,
나 뭐야? 나 밥 먹고 가게.
네, 이러면 귀 고막 나가죠. 네. 그래가지고 다시 수정을 했습니다. 자, 이상 고수익이었습니다. 예, 추천 엔젤 구독과 좋아요, 조댓글로 응원해주세요.